성욕이 없어 언젠가부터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그 얘기를 좀 해봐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아니, 성욕은 어떤 대상에 대한 거잖아요, 사실은.
아니죠. 그렇지 않을 수 있는 게
음.
음.
여자는 조금 달라요. 약간 항우울제나 피임약을 오래 먹었거나 아니면 담배를 오래 피면 아예 이제 그쪽으로 가는 혈류라던가 이쪽 중추신경계에 바로 영향을 받기 때문에 성욕 자체가 사라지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어.
남자들도 마찬가지로 그런 게.
그래요. 뭐 혼전순결보다 또 반대의 경우가 강제순결 이런 게 있대요. 저희 제작진이 얘기해 주는데 오히려 이제 그냥 털끝 하나 안 건드려가지고 그냥 순결을 지키고 있는 그런 사람이, 나는 사실 그럴 생각이 별로 없고 어, 지금 나는 굉장히 상대에 대한 호감을 가지고 있고 그런데 상대가
뭐예요, 그게?
아, 여자한테 강제적으로.
과잉, 과잉 막 고하는 거죠.
어, 남자가 <clears throat> 남자가.
아.
예, 예.
이게 왜 생기겠어요?
음.
대화가 없어서 그런 거야.
아.
음.
왜 얘기를 안 하죠? 여자가 어디가 좋고 뭘 원하고 지금 상태가 어떤지를?
아니, 남자가 먼저 어필을 했겠죠. 순결을 지켜주겠다고. 그러니까 여자가 행동을 못 하는
아니지, 날.
그렇죠.
거지.
먼저 먼저 지켜주겠다는데 무슨 소리야 이 녀석!
지켜주겠다는 어.
그래, 아니 이렇게 해야 된다고요. 지금 잘한 것 같아. 음. 무슨 소리 이 녀석아라고는 하지 마세요. 남자 <laughs> 성욕이 떨어질 수가 있으니까.
음.
네, 무슨 소리냐고. 난 널 사랑하고 널 원한다고. 넌 날 안 사랑하고 안 원해?
그래도 강제적으로 막 나왔겠죠. 그러니까 강제 순결이지.
야, 정말 이상한 강제다. 네.